님들께 한마디씩 들어보고 싶은데 오늘 저희가 기쁜 소식으로 무려 사 일차 만에 십만 돌파라는 소식을 드렸거든요. 아, 이, 이 여세를 몰아 우리가 모두 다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지금 백만 가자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혹시 공약 같은 걸 한번 여쭤봐도 될지.
哦，那我们很快就要再回来了。
어, 그러면 저희 곧 다시 돌아올 수 있겠는데요.
还是说，还是说我们如果离开离开前一百万，我们也不用离开？
네, 네, 저희가 떠나기 전에 백만을 넘으면 저희 안 돌아가도 되는데요. 还有吗？那个许光汉感觉怎么样？
啊，非常开心，对，非常非常开心。
네, 너무너무 기쁩니다.
我们说一百万，然后大家说 fighting。
네, 지금 가가연님께서 여러분들 발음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해 주셨고요.
那 啊하나 둘 셋，
여러분들께서 백만 돌파해 주시면 저희가 배우분들께서 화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하나, 둘, 셋 하면은 백만 돌파 포, 이, 만 같이 해주세요.
어, 하나, 하나 둘 셋，
하나, 둘, 셋. 포,
一百万，fighting fighting。
파이팅！<laughs>